봄에 어디 체험하러 왔던 우리 준준부로 친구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엄마 내가 찍을 내가 엄마 내가 찍을 테니까 아예 내가 엄마 거랑 우리 걸 같이 찍을 테니까 우리 동시에 같이 올리자.
자, 밤 주스러 가자. 어.
그럼 되잖아. 아, 따로 찍을래요, 각자?
어.
네.
이거는 할머니가 주, 어, 이거는 할머니가 주워 놓은 거고.
많이도 주웠습니다. 많이도 주웠다.
어. 자.
많이, 많이도 주웠다.
야.
밤 있어요.
어, 그래, 가자.
아니요.
저기 많이 주워 갖고 와서 여기서 큰 거 골라가도 돼. 큰 거 다 골라가.
네, 갈게요.
가자. 어, 그거는 와서 큰 거 다 골라가. 갔다. 바, 이, 거기다. 거기 아니다. 여 먼저 간다. 이쪽으로 가자. 일로, 일로 가, 일로. 뒤뜰이, 에헤이, 뒤뜰로 가. 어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준호는, 아이고, 할머니 장화 신고, 그래도,
콧물이, 콧물이요.
어, 콧물? 왜 코, 또 감기가 아직도 안 나섰나?
버리라.
홀로 가봐.
감기.
할머니가 너가 밤, 그걸로 쭉쭉쭉 가봐.
벌 있어요?
응, 괜찮아. 안 쏴. 할머,
여기요. 어. 벌 싫은데.
안 물어, 안 물어, 안 물어. 벌 안 물어. 그럼 니는 오지 말고 거기 끄라, 그러면.
아, 코가, 아, 진짜, 아, 저 먼저 들어갈래요.
여 밤 여기 있네, 이봐. 니, 너가 발 밑에 봐봐라. 발 밑에 밤이 얼마나 많나.
아니, 코, 저 지금 먼저 들어갈래요. 지금 코 때문에.
신이야. 야, 휴지 좀 가. 나 코 때문에 못 죽겠네. <laughs> 코가 흘러서 못 죽겠다.
아, 따가워.
응. 너가 이거 주스라고 할머니가 두 번이나 이봐 이렇게 많잖아. 다 밤송이 치워놨는데 또 밤송이가 또 하나씩 어저께도 싹 치우고 오늘 아침에도 다 치웠는데 안 물어. 자, 아이고 우리 지안이는 잘 줍네. 응?
가시 있는 걸 발로 찬 다음에 이걸 주시면 더 쉬워요.
그거는 만지지 마. 어, 가시 있는 거는 만지지 말고.
가시 있는 거는 그냥 발로 차버리면 돼요.
<laughs> 발로 안 차도 여 많이 있잖아. 요런 거 하나씩 다 주워.
요, 요 많이, 요 많이, 많이.
너무 많지. 앉아서 주워. 앉아서. 소쿠리 내려놓고, 소쿠리 내려놓고, 소쿠리 내려놓고 준수야. 응? 이거 크다 봐라. 응, 이거 내려놓고 여기서 어, 두 손으로 주세요. 아이고 지안이도 잘 줍네. 응? 우리 큰, 큰 똥강아지는 콧물 나온다고 코 닦으러 갖고.
헤이.
우리 지안이 누나는 조그만한 벌레가 날아다니니까 무섭다고 들어가 버리고. 너가 둘이 줍네. 응? 아이고 잘 줍는다.
나 지금 지안이보다 더 많이 주는 것 같은데요?
응, 많이 줬어. 저쪽에도 많이 있다.
어, 여기 또 있네.
응, 아이고 잘 줍네.
싹 다 주워.
근데 가시는 왜 있는 거지?
응?
여기는 왜 다라고요?
응, 다 주워. 다 주. 이 밤이 참 맛있어. 이 밤이, 어, 이 밤이 달고 맛있어. 작아도.
나 밥 줘. 어이, 도토리.
저번에 할머니가 주워갖고 널어놓고 너희들 온다 그러고 그래서 그 다음에 어, 이런 거는 너희는 만지지 마.
가시는 아니
할머니는 가시 치워도 돼. 그래서 밤송이 싹 쓸어놓고 다 버리고.
할머니는 나는 가시 저도 가시 칠 수 있어요.
응, 만지지 마, 가시는.
왜냐 손으로 하지 않고 발로 차버리면 되는데 장화 신고 있어서 괜찮은데요?
응. <laughs>
그쵸?
그래도 발로 차면 가시 아프지. 발가락 찔리면.
음.
아유, 지안이도 잘 줍네. 아이고, 잘 줍는다.
할머니 누가 더 많이 줍는지 대결하자.
<laughs> 그건 천천히 주워.
싫어.
막 빨리 주술려 하다가 손가락 찔리면 안 되니까 천천히 주워.
으차, 으차.
응.
여기 조금 많네.
많지? 저기도 봐.
여기 오길 잘했어.
응.
그치, 지안아?
어. 응. 저 위에도 많이 있고.
여기도 많네.
응.
여기 지안이가 안 좋아서 훨씬 더 많다.
준호는 코 닦으러 가더니 왜 안 오노? 응?
여기 가시다. 가시.
코 닦으러 가더니 왜 이렇게 안 와?
엄마 나 이만큼 땄어.
지금.
응. 딴 게 아니고 줍는 거지, 똥개야.
난 이만큼 땄어.
어, 우리 지안이도 잘 줍는다.
응. 이건 내가 준.
응, 우리 지안이도 잘 줍네.